멍게전 프로 자연산 석고. 이렇게 빨간 거야. 아, 금방 좀 쓰지 마. <laughs> 와, 대박! 여기 등대가 이렇게 있어요. 너무 느낌있다. 얘네들은 지금 시원한가 봐요. 여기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. 새우튀김까지. 잘 먹겠습니다. 엄청 큰데? 오, 크게 나오겠다. 지리, 곰치지리. 반찬 맛있겠다. 생선구이 중짜. 뭘 살까?
30분 남았고요. 비가 오기 시작했어.
아, 30분이나 남았어?
49km 남았어.
와, 저 차 지는데 빨리 간다고?
저 차 아까 그 차 아니야? 우리 앞에 쌩 지나갔던 차?
몰라.
너네 추울까봐.
엄청 따뜻해요.
엄마 어디서 자?
와.
나 안방에서 잤어. 이거? 나만 먹었어. 이거 와인 한 잔씩 따라서 아빠 안 드시고. 너무 늦게 가니까 하나도 준비해 놓지 말라고.
지금은 1시. 강릉 아파트에서 보는 바다. 앞에는 다 주택이에요. 우와. 안녕하세요. 너무 좋은데?
성게 비빔밥? 멍게 비빔밥?
아, 다 맛있겠다.
일단 석곡 하나 하고.
멍게전 태어나서 처음 봐요. 메뉴 이름으로는.
나도.
와. 반찬 진짜 많다. 멍게전. 멍게 익히면 이렇게 되는구나. 무슨 생선이지? 와, 반찬에 밥 한 그릇이다. 우와. 프로 자연산 석국.
이렇게 빨간 거야.
와. <laughs> 맛있겠다.
아, 금방 좀 쓰지 마.
<laughs> 와, 완전 푸짐.
마지막에 한 입만 하시죠.
이게 서비스라니. 가운데 데코가 생겼어.
초토화.
최백호 여길만 친구밖에 몰라.
응?
여길만 친구.
저 음악하는 데도 있어, 여기.
등대가 이쪽이네.
카페는 없고 등대
카페는 없다 하시는데?
어? 딱 먹는데?
아, 진짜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등대가 여기 있다. 등대 적혀있다.
이거네.
이게 카페였어? 우와! 이게 카페였다고?
아저씨 여기가 카페예요.
오, 무섭다! 넘칠 것 같아. <laughs> 그리고 시원한데요, 어머니? 와, 여기가 진짜 멋있다. 와, 왜 이렇게 멋있어? 와, 자연은 위대하다. <gasps> 대박, 여기에 등대가 있네? 와!
하나 보지, 겁나 보지.
짜자. 와, 대박! 와! 아, 근데 맑을 때 한 번 더 오고 싶긴 하다. 여기 등대가 이렇게 있어요.
카페.
의도는 아니지만
야, 카페가 왜 수트라가 있지?
여기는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비가 와서 더 좋아. 너무 느낌 있다. 진짜 예뻐요. 실물로 보는 게 훨씬 예쁩니다. 이렇게 야외석도 있고 빨간 벽돌이 매력적입니다. 얘네가 터줏대감인 것 같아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쳐다보고 있어. 얘네들은 지금 시원한가 봐요. 여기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.
이 여자가 우리 하는 종로야.
오.
엄마, 나 선물
First verse start here.
너네 진짜 웃긴다. 안녕? 미안, 미안, 자자. 근데 진짜 잘 나온다.
그치? 어? 좀만 기다려주세요.
와.
네, 한 장 고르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
앞쪽에서. 네.
어머님 골라주세요. 여긴 저녁. 밝은 거?
별로 이걸로.
예. 예쁘다. 잘 있어. 얘네 너무 귀여워. 헉, 쟤네 완전 데칼코마니야.
저 건너편이 이제 그거.
활어.
네 명인데.
네 분요?
네, 네 명.
아무래도 수율 쪽이나 살 이런 거는 킹크랩이 더 좋고요.
네. 킹크랩으로 보여주세요.
네 분이시라고요?
<laughs> 통?
많이 먹어요.
<laughs>
이건 키로에 얼마예요?
이건 키로에 12만 원짜리고요.
아, 12만 원?
38만 원.
얼마?
38만 원.
38만 원.
아유.
3kg 100짜리예요.
아, 이건 아니야.
아, 그래? 오징어 초무침이네?
해주네.
<laughs> 데코가 달라. 새우튀김까지. 잘 먹겠습니다. 엄청 큰데?
왜 안 몰려?
38만 2천 원.
보내야죠, 보내야지, 보내야지.
아이. 네.
오, 대박이야.
줄 섰다, 줄 섰어.
대박.
뛰는 거. 오.
오,
크게 나오겠다.
대박이에요. 와.
거기 문 닫아졌다.
맛있어.
좀 남겼나?
남겼어. 먹자. 오!
10,000원 할인해드릴게요.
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저희 10,000원 할인해서 소주 2병 취소해.
감사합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셨습니다.
너무 맛있었어요.
킹크랩을 먹어서.
그럼 세포실은 서비스
네.
헉, 와! 우와. 신기해. 자, 2차. 다사다난했던 2차. <laughs>
어, 맛있어. 시원하다.
아, 딱 막걸리의 정석이다.
그치?
흔들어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
아,
오, 6도예요, 어머니.
원래 막걸리 몇 도인데?
5도.
아, 그게 더 높은 거야?
이렇게 바다뷰예요, 바다뷰. 엄청 커요, 주차장도. 성당 예쁘다. 성당이 노란색이야. 주문진 성당.
국수
역사인 백년사를 쓰면서 정말 우리 본당, 이 100년의 역사 동안 신문진들은 계속 바뀌지만 이 본당에
잠시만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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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사랑하는 것 같아.
<laughs>
아, 우리 아버지가 제일 사랑하지.
그래서.
맞아요. <laughs> 사연 많은 양평식당.
진짜? 생선구이?
응.
도루묵은 안 팔지?
이것도 상추 싸먹을게.
응?
지리, 곰치지리. 반찬 맛있겠다.
맛있게 먹어.
잘 먹겠습니다. 생선구이 중짜. 이게 도루묵이에요, 어머니? 이게 뭐예요?
그게 뭐지?
총각김치. 와, 살이 호로록 호로록. 푸딩 같아.
야, 김치 이거 시커멓게.
하월지. 진짜 가정집이다. 불멍도 할 수 있네. 캠핑 감성. <laughs> 뭐야. 와.
헤이즐넛 크림 커피 하나랑요.
히비스커스 청포도 에이드 하나예요.
사이즈요. 보시면은
감사합니다, 아버님. 예.
아, 그런 사연은 무슨 소리야? 추억거리가
정말 재미없게 보는.
그다음에 외국인 학생들 대사관 에다가 한국어.
<gasps> 모래가 이렇게 고왔어?
노래 너무 좋다.
와, 진짜요. 아니, 딱 햇빛을 등졌어, 지금. 헤이. 우! 와! 잠깐만. 뭘 살까?
어머님이 사주셨어요. 주문진에서만 가능한 해덮밥.
예.